철쭉꽃이 참 만발한 산책길입니다. 네, 비록 새벽이라 어둡지만 그래도 이 붉은색 이 철쭉이 너무나 <laughs> 빨갛게 밤이라도 선명하게 드러나네요. 아, 이 꽃은 카네이션인데요. 네, 분홍색 카네이션입니다. 분홍색 카네이션. 아, 예, 2025년, 예, 오늘이 4월 25일이죠. 금요일입니다. 4월 25일. 아우, 이번 주가 왜 이렇게 금방 지나갔죠? 뭘 한다고? 아, 금방 지나갔습니다. 4월 25일 금요일, 예, 미라클 모닝입니다. 유튜브를 보면 아주 범람하는 게 있어요. 아주 그냥 말이 아닙니다. 그냥 한 달에 뭘 해서 2천을 번다, 몇 천을 번다. 제가 부러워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건가? 라는 생각도 했었거든요. 다 그런 것들, 그리고 이렇게 해야 성공하고, 유튜브 이렇게 해야 썸네일은 어떻게 만들고 떡상을 하고, 예, 다 들을 필요가 없는 거라고 이제서야 저는 깨달은 것 같아요. 너무 범람해서 아주 산만한 지경입니다. 산만한 지경, 그런 거 듣지 말고요. 오늘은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제 내가 매일매일 성장하는 거를 이제 체크를 하고 싶은데 그럴 순 없으니 매월 마지막 달에 한번 월 초와 비교해서 얼만큼 성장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기로 했습니다. 예, 얼마나 성장을 했을까? 예, 제가 이제 매일매일 이제 하고자 하는 일들을 이제 하면 매월 그걸 체크를 해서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그것을 이제 체크를 하고, 연말 되면 또 한번, 예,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중간중간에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죠. 예, 노력을 많이 하고, 예, 해야 됩니다. 제가 스스로 한번 돌이켜서 한번 여러 가지를 진짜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이 워낙 많아서, 네, 영어 공부도 하고 있고요. 글쓰기도 하고 있고요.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내하고 같이 이제 토요일마다 어딜 가기로 했는데, 못 가는 날도 있겠지만 가기로 했습니다. 가면 간 곳에서 영상을 찍고 그걸 올리는 걸 그전엔 못했어요. 근데 지금은 합니다. 이제 아주 서툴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고요. 영어 공부 매일 기초 영어 공부를 하고 있고, 지금 20개 대화 내용을 한 번씩 봤는데, 외우려고 하다 보니 안 외워져서, 그것도 이제 10개씩 끊어서 영어 공부를 하고요. 글쓰기도 지금 한 작품을 지금 올리려고 이제 편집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아주 느리지만 서서히 제가 그렇게 발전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독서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벽돌책이라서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하루에 독서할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네, 하루하루를 이렇게 매일 체크를 하면서 부담은 갖지 말고, 네, 너무 강박에 휩싸여서 그게 스트레스가 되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천천히 아주 즐겁게 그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편집을 못했어요. 어제는 좀 바빴죠. 가족들을 병원에 가느라고, 아내도 대장 내시경 검사, 위내시경 검사, 그리고 나이 많으신 우리 어머니 아버님 또 병원에 모셔다 드리고 또 일일이 제가 케어를 해야 돼서, 그래서 어제는 많이 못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 한번 하루를 계획을 한번 머릿속에 일단 세워봅니다. 네, 이걸 영상이 끝나고 나면 들어가서 PDS를 작성을 하긴 하는데, 네, 오늘 하루 제가 해야 될 거, 파이썬 강의 들어야 돼요. 파이썬에 대해서 제가 요즘 강의를 듣거든요. 30강 중에 총 1강 들었습니다. <laughs> 매일매일 이렇게 뭘 듣겠다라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파이썬 2, 3, 4까지, 2강, 3강, 4강까지 강의를 듣고요. 그리고 제가 단편 글쓰기 한 게 있는데 그거를 꼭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유튜브, 제가 하는 유튜브 재생 목록에 별도의 그게 있으니까 별도의 또 올리겠습니다. 아, 예. 그리고 그렇게 하고, 예, 글쓰기 올리고, 독서, 영어 공부 오늘이, 예, 10강째, 10강 1, 2, 예, 1, 2 대화를 이제 외워야 되는데, 그걸 외우고, 오늘까지 외우고 나면 이제 10개, 20개죠. 20개 강의. 1-1, 1-2, 2-1, 2-2 해서 10-1, 10-2까지 해서 20 강의를 다시 처음부터 외울 겁니다. 네, 잊지 않게 영어를 외울 거고요. 아, 그리고 네, 사람들에게 친절함 잊지 않고요. 네, 15분 글쓰기도 꼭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매일매일 이렇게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을 체크를 하고, 또 월말 되면, 그리고 그 월말 되면, 그리고 지난 월 초에 비해서 얼마나 성장했는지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네, 성장하는 것에 그냥 기쁨을 느끼겠습니다. 그리고 1년, 2년 여러 해를 거치면서 나의 성장 일기가 아마 이 유튜브에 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데, 아, 그건 좀 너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안 할 거면서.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